이천십칠 년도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의 축복들이 두 번째 주일을 시작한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 민수기를 쭉 보는 중에 약간 좀 건너뛰어서 이천십칠 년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떻게 하실 것인가, 우린 도대체 어떤 존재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인가 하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드릴 때 여러분 심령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들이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 힘든 것은 내 삶, 내 모든 것들 위에 어마어마한 문제들이 다가올 때입니다. 여러분, 조그만 거 돌아서 칠 수 있는 것 우리가 고민하고 걱정하지 않아요. 여러분, 한 해를 살아가면서 한 해의 문제가 뭐 요만한 것들, 그저 뭐 돈 가지고 따지면 뭐 백 원, 이백 원, 천 원 정도의 문제들 그거 툭 치면 그거 다 걱정하지 않거든요. 근데 삶이 왜 어렵냐면은 우리 인생에 파도 같은 걸 넘치는데 이 파도가 쉬운 파도가 아닌 듯한 것들 다가올 때마다 사실은 움찔움찔해지고 기가 죽고 마음이 떨어지고 그러면서 이게 쉽지 않은 거거든요. 여러분, 저는 오늘 하나님 민수기를 쭉 보던 가운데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주고 싶은 삼중 하늘의 방패가 있음을 믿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 심령 속에 이 삼중 방패를 쳐주실 거예요. 이 방패를 갖고 이 하늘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방패입니다. 오늘 이십삼 장 팔 절의 말씀, 하나님이 저주치 않으신 자를 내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 어찌 꾸짖을꼬. 여러분, 첫 번째 하나님 우리에게 방패를 쳐주는데 하나님은 결단코 저주하지 않습니다. 아멘. 이 하늘을 살아가면서 이 염려는 빼놓으면 좋겠어요. 왜 하나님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지? 그러시는 법 없어요. 단 한 번도 일 분 일 초도 우리 인생을 힘들거나 억지로 막 이상하게 만들거나 그러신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저주하지 않으십니다. 아멘? 악한 것이 저주하거든요. 근데 뭐라고 말하냐면은 여호와께서 저주치 않으신 것을 이 세상에 어떤 걸 가지고도 우리를 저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저주 못합니다. 그게 권세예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 여러분, 만약에 이 말씀이 방패가 없다면 세상이 우리를 저주할 수 있고 환경이 저주할 수 있고 사람이 우리를 못되게 할 수 있고 상처 줄 수 있고 이런 모든 것들을 다 그대로 받고 산다면 인생이 십이월 달쯤 되면 다 마치 그 모든 험악한 전투에서 마치 패잔병처럼 인생이 여기 찍히고 저기 찍히고 여기 상하고 저기 상하고 패잔병의 모습일 것입니다. 근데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저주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어떤 방패를 주시냐면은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은 자를 이 세상에 어떤 방법으로든 저주할 수 없습니다. 이 법밖에 선포합니다. 그렇죠? 이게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예요.
또 뭐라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 어찌 꾸짖을꼬. 이 발람이란 선지자는요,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닙니다. 이방 선지자예요. 근데 발람은 발락의 왕이 너 좀 우리한테 와서 저 이스라엘이 우리한테 좀 위협이 되거든. 네가 저주하면 저주를 받고 네가 축복을 하면 축복을 받는 것을 네가, 내가 알아. 그러니까 신통한 능력이 있는 이방 선지자였습니다. 그러니까 네가 와서 내가 돈을 많이 줄 테니까, 높은 지위를 다 줄 테니까 너 한번 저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 백성을 좀 저주 한번 해봐라. 그러니까 발람은 사실은 저주하면 돈 받는 거예요. 저주하면 높은 지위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저주하고 싶은 마음이 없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발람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너, 내가 너의 입에 주는 말만 그대로 전해라. 여러분, 이 생에 아무리 저주하고 싶어도 하나님이 경계를 갖다 놨는데, 이제 발람이 첫 번째 이스라엘 백성 뭐 예언하는 첫 번째 예언이거든요. 근데 자기도 모르게 입을 툭 벌려서 예언 예언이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죠. 하나님이 저주치 않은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할 수 있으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은 자를 내가 어찌 꾸짖을 수 있는가? 이게 세상이에요. 이 세상의 환경, 조건, 문제 모든 것들이 결코 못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저주하지 않는데 우리를 저주할 방법이 없어요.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는데 우리를 꾸짖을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이천십칠 년 이 첫 번째 하늘의 방패를 두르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어떤 방패인가? 이십삼 장, 좀 한 장을 넘기시면, 저는 한 장을 넘기면 있거든요. 한 장을 넘기면 이십삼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그리고 띄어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봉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식언치 않으시고 인자가 아니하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않으시리라. 내가 축복의 명을 받았으니 그가 하신 축복을 내가 돌이킬 수 없도다. 발람 선지자가 이방 선지자한테 불구하고 아니 저주하라고 불렀더니 축복을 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주하신 자는 못 저주하고 하나님이 꾸짖지 않은 자를 내가 못 꾸짖는다. 어떻게 꾸짖을 수? 이게 세상의 한계거든요. 그때 발락이 야, 이 이스라엘 너무 다 보여줬나 해서 한 끗 요만큼만 이스라엘 조금만 보여주는 거 보여주고, 두 번째 진짜 돈 많이 줄게. 진짜 높은 지위 다 줄 테니까 한 번만 저주해줘. 그 발락이, 발람이 저주하고 싶어서 다시 한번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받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식언치 않으시고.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매 주일마다 여러분이 선포한 모든 말씀 시건한 말씀 아닙니다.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시고 들을 때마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시옵소서. 말씀대로 우리 가정에 이루시옵소서. 말씀대로 내 산업 위에 이루시옵소서. 말씀대로 우리 자녀 속에 이루시옵소서. 이 믿음의 고백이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약속하신 거예요. 난 사람 같은 존재가 아니다. 여러분, 자기 모든 사람은 자기의 이익되는 대로 말을 해요. 내가 이익되는 말, 내가 유리한 말만. 근데 하나님은요, 사람 같지 않으시고 신이시기 때문에 시건 함부로 그냥 말을 그냥 아무 쓸데없는 말을 던지는 법이 없습니다. 그 말을 던질 땐 그 말을 이루시려고 던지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호와 입에서 나온 모든 말씀은 마치 하늘에서 비가 내리면 땅에 떨어질 때 반드시 땅 속에 젖혀서 씨를 발아시키고 모든 줄기를 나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하는 것처럼 여호와 입에서 나간 말씀은 헛되이 당신 그대로 또 돌아오는 법이 없습니다. 매 주일마다 선포된 미한 말씀이 여러분 심령 속의 말씀 그대로 이룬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안에 살아가는 여러분 인생 속에 그렇게 후회함을 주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늘에 살면서 이러죠. 아유, 이 안에 아유, 이런 느낌들. 하나님 앞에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걸 걷어가 버리십니다. 여러분 이천십일 년 여러분 인생이 복되고 형통하고 아름답고 신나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이 뭐라고 말해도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이 놀라운 아름다운 영광의 역사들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인간도요, 어제보다 오늘이 더 낫기를 원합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낫기를 원합니다. 왜 인간들이 노력을 합니까? 인간들이 왜 꿈을 갖습니까? 더 낫기를 원합니다. 똑같아요. 하나님도 우리 자녀를, 우리를 자녀 삼으실 때는 반드시 우리 자녀가 이천십육 년보다 이천십칠 년 올해가 더 낫기를 원하십니다. 그 모든 하나님의 마음가짐 하나님 후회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심령 속에 그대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 발람이 하는 말이 내가 축복의 명을 받았으니 그가 하신 축복을 내가 돌이킬 수 없도다. 발람은 저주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선지자예요. 저주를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발람의 입에다가 너 축복해라, 너 축복해라, 너 축복해라, 축복의 명을 주신 거예요. 근데 발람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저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라고 했는데 내가 저주할 수가 없어. 축복의 명을 돌이킬 수가 없어. 여러분, 이천십칠 년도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에 복 주신다는 놀라운 명령이 이 세상 어떤 것으로도 막을 수 없음을 믿길 축복합니다. 복은 그대로 내게 오는 겁니다. 아멘. 은혜는 내가 그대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하나님 모든 선물은 내가 그대로 다가오는 것이지 이걸 막을 수 있는 인간들이 없어요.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 안에 살아가면서 얼마큼 기대하시겠어요?
올해 너에게 내가 하나님의 꿈을 줄 거야. 은혜를 부어줄 거야. 축복을 부어줄 거야. 강건을 부어줄 거야. 너를 정말 내가 사랑할 거야. 내가 너를 감싸고 인도하실 거야. 내가 너의 모든 삶을 주권적으로 역사하고 너의 꿈을 이룰 거야. 그 역사를 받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송구영신에 들으면서 신년 제일 첫 번째 꿈이 말씀이 뭡니까? 요셉의 꿈이에요. To God be the glory. 오직 하나님께 영광한 돌리는 요셉의 꿈이 전 이천십일 여러분 삶 속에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이 발람이 뭐라고 말하냐면 이십삼 절의 말씀, 야곱을 해할 사슬이 없고 이스라엘 해할 복술이 없도다. 이때 야곱과 이스라엘 대하여 논할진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뇨 하리로다. 여러분, 야곱이 뭡니까? 이스라엘을 말해요. 이스라엘 민족을 말해요. 이스라엘 민족을 해할 사슬이 없고 이스라엘 민족을 해할 복술이 없어요. 해할 복술 사슬이 뭡니까? 진짜 사악한 우리 아무리 발버둥 치고 금식하고 난리 법석에서 우리를 어떻든 저주하고 우리를 어떻든 망하게 하려고 할지라도 그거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으로 이 두 번째 방패를 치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망할 수 없는 방패예요. 여러분, 이 인생이 망할 수 없는 방패입니다. 망했다면 기적이지요. 정말 기적이 일어난 거죠. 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뭡니까? 너를 해할 복술도 사슬도 없어. 이 생에 어떤 우주적인 무슨 힘을 날려었어도 너는 해할 수 없어. 여러분, 이 복이 우리 하나님의 하늘 두 번째 방패로 여러분 인생 이천십삼 사는 인생에 처 있음을 믿기를 축복합니다. 그 방패를 하나님이 두르시는 거예요. 세상은 우리를 해할 수 없어요. 근데 언제 이 세상의 모든 악들이 우리에게 공격으로 들어온지 아십니까? 내가 이 말씀을 들어도 불구하고 내가 끊임없이 나는 못해, 나는 못났어, 난 힘들어, 어려워, 아우, 정말 이렇게 하면요 입을 열어버리는 거예요. 내가 방패를 내가 치워버리는 거예요. 하늘 방패 내가 치우지 않나? 치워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이천십이 년도 어떤 세상의 환경도 조건도 문제도 무엇도 사람도 여러분을 해하지 못합니다. 여러분을 결코 해하지 못합니다. 그런 사슬과 복술이 없습니다. 이 복받기를 축복합니다. 이 두 번째 방패를 하나님이 치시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방패, 여러분 민수기 이십사 장 구 절입니다. 우리 아침 읽어볼까요? 민수기 이십사 장 구 절입니다. 찾았으면 아멘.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꿀을 안고 누움이 수사야와 같고 암사와 같으니 일으킬 자 누구랴? 너를 축복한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 것이야. 여러분, 발람이 사실은 앞에 두 번의 모든 이 예언을 할 때는요, 자기가 믿는 이방신에게 제사를 드렸어요. 이방신에게 제사를 드리면서 이방 선지자니까 신이시여 신이시여 나를 좀 내게 말해줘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방신 턱 쳐버리고 그에게 말을 줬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말을 줬는데 다 이스라엘 백성이 축복하는데 이걸 보는 순간 발람의 마음이 동해진 거예요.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십사 장 일 절은 뭐라고 합니까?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사술을 쓰지 아니하고 그 낯을 광야로 향하여. 이 말이 뭡니까? 발람이 자기가 두 번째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선포하니까 그 말을 선포하는데 하나님이 너무 좋아하는 것을 발람이 느낀 거예요. 깨닫고 세 번째 저주를 해야 되는데 이제 사술이니까 이방신 제사하지 않고 하나님 한번 진짜 하나님 내게 말씀을 그냥 줘보세요. 내가 이방신 제사 안 드리고 하나님 정말 그냥 말씀만 줘보세요. 이거거든요. 하나님께서 세 번째 말씀을 주셨는데 무슨 말씀을 주시는가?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너를 축복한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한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니라. 이 말씀이 뭘까요? 하나님께서 이 땅의 온 인류 가운데 한 사람 아브라함을 택하여 선민 만들려고, 한 사람 아브라함 택해서 믿음의 사람 만들려고 아브라함을 택할 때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삼 절에 복을 주시는 것이 있어요. 너로 큰 민족을 이룰 게다. 네 이름을 창대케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너를 축복한 자마다 너는 복을 받을 것이고 너를 저주한 자마다 저주받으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여러분, 하나님 속에 있는 간직된 가장 귀한 보석 같은 마음이 뭔지 아십니까? 이 마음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삼중 방패 치는지 아십니까? 마지막 세 번째 방패는요, 얼마큼 놀라운 방패를 치냐면 너를 저주하면 내가 저주해버리고 그 사람을, 너를 축복하면 내가 그에게 하늘의 복을 쏟아줄 거야. 여러분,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아십니까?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신 이 마음, 이 가장 깊은 것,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면서 아브라함 속에 주고 싶은 가장 원래 진짜 오리지널 하나님의 복, 그 복을 이 발람에게 다시 한번 선포케 하는 거예요. 진짜 하고 싶은 하나님의 마음이 뭔가? 여러분, 하나님이 이천십칠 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진짜 하고 싶은 놀라운 복이 뭔가? 너 이 땅을 살아가면서 너 저주하면 내가 대신 심판 저주해버릴 거야, 그 사람을. 너를 축복하면 내가 그를 축복할 거야. 여러분, 이겁니다. 이 방패가 마지막 쳐져 있는 방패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아브라함이 줬던 축복이 뭐예요? 천하 모든 만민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야. 이 말은 뭡니까? 참 모든 사람들은 아브라함을 보면서 어 정말 당신은 멋진 하나님의 용사입니다. 이렇게 칭찬하고 축복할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십의 모든 삶을 여러분 주변의 모든 사람이 보고 여러분을 축복할 수 없도록, 축복만 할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만드실 것입니다. 이 세 번째 방패를 여러분 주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패예요. 믿음의 사람은 이 사명 갖고 사는 거예요.
저는 아름다운교회 이 땅에, 이 지역에 있으면서 제 마음속에 제일 간직하면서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 아름다운교회 이 지역이 축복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름다운 모든 성도를 이 지역의 사람들이 축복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왜? 그들이 복받는 비밀이 여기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이천십 년 살아갈 때 여러분 하나님의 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삶 속에 많은 사람들이 야, 참 멋있다. 나도 저 사람처럼 살아봤으면, 아, 저렇게 어찌 멋진 인생 살 수 있을까? 이런 꿈들, 이런 고백들, 이런 역사들, 이런 놀라운 축복들. 그때마다 뭡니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들으시고 우리를 축복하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내리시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복받게 하는 방법은 다른 방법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천만 가까운 기독교인들을 이 민족 사천만이 축복하면 복받아요. 아멘? 아멘? 축복하면 복받아요. 여러분 모두를 축복하면 여러분 주변의 모든 사람은 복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쳐주신 삼중 방패입니다. 학가들을 하면서 우리 아이들이 어저께는 우리 센터 아이들과 함께 그 양평의 실천이에, 실천인가요? 거기에 그 외갓집 체험을 갔어요. 애들이 다 방패를, 방패연을 만들어서 이렇게 연을 만들고 쫙 만들어보고 그 연을 이제 그 자기들이 쓰는 거 아니에요. 뭐 그림도 그려보고 그림도 그리고 어떤 친구는 이런 그림, 어떤 친구는 저런 그림, 어떤 그림 그리는데 거기에 그림들 한 그림 어떤 아이 이렇게 했어요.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아니, 뭐 있어요? 아니, 어린아이가 자기 방패연 만들어 날리는데 거기다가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그 심령을 축복 안 할까요? 축복하시죠. 여러분 이천십 년 살아간 동안에 여러분 심령 속에 하나님 나의 왕이십니다. 나의 주권자십니다. 하나님 이천십 년도 하나님의 영광에서 살아가겠습니다. 그 마음의 결단이 여러분 심령 속에 있어서 이 한 걸음 한 걸음 걷는 이천십칠 년을 하나님 축복 안 하실까요? 여러분, 여러분 주변 모든 사람들이 이천십 년 살아간 여러분을 통하여서 하늘의 복 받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안에 살아간 동안에 우리가 삼중방패로 막아버리는 거예요. 첫째, 어떤 재앙도 너를 저주하지 못한다. 왜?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 꾸짖지 않은 자를 저주할 방법이 이 세상에 없다. 첫 번째 방패. 두 번째, 하나님이 축복의 명을 내린 그 축복을 이 세상에 돌이킬, 반사를 써서 돌이킬 방법이 없다.
하나님이 축복의 명을 받고 내 살은 이천십칠 년 나의 삶을 이 세상의 어떤 것들이 돌이킬 수 없어요. 막아설 수 없어요. 축복은 내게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방패를 합니까? 방패를 칩니까? 이 세상에 너를 해할 복수가 사술 없어. 걱정하지 마. 세 번째 하늘의 방패는 여러분 심령 속에 너를 축복한 자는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한 자는 너를 저주해. 근데 아세요? 세상 사람은 정말 약았어요. 자기가 축복받을 수 있는 것이 뭔지 알 때는 그걸 그대로 합니다. 여러분의 심령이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 속에서 하나님의 이 놀라운 영광의 복을 나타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일어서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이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몇 개 하시니 그가 너를 도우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로다.
하나님, 이 시간 이천십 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심령 이제 첫걸음을 떼고 한 걸음을 더 나갑니다. 일월이 두 번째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하나님, 이천십 년 삶 속에 우리 인생과 가정과 자녀와 산업과 직장과 교회 속에 하늘의 삼중방패로 무장시켜 주시고 당당하게 이천십 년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축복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리에 앉으.